더 건강하게, 더 활기차게, 더 행복하게. 시니어를 위한 새로운 라이프가 찾아옵니다. 대교 뉴이프.
안녕하세요. 대교 뉴이프 모델 정보석입니다. 시니어들의 new life solution 대교 뉴이프가 생겨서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 대교 뉴이프 센터에서는 대교의 교육 노하우로 시니어들의 두뇌 건강, 신체 건강, 마음 건강을 관리해 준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교 뉴이프는 46년 교육 전문 기업, 대교의 노하우로 완성된 시니어 전문 daycare 센터입니다. 요양시설과 공간 설계의 전문 그룹이 만든 최고 수준의 시니어 맞춤 공간, 국내 최고 권위자들이 함께 개발한 치매 진단 및 예방 콘텐츠, 그리고 대교가 자랑하는 표준화된 요양 전문 인력까지. 그 속에서 획일적인 활동이 아닌 매일 스스로 선택하신 프로그램을 통해 선진 장기 요양 서비스를 경험하시게 됩니다. 대교 뉴이프 회원이 되시면 우선 개인별 인지 능력을 체계적으로 진단받게 됩니다. 그리고 대교가 개발한 맞춤형 인지훈련 컨텐츠 브레인 트레이닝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시니어분들은 쉽고 편리하게 문제풀이, 교구 키트, 워크북의 과정을 통해 기억력, 판단력, 시지각 능력 등 과학적인 두뇌 훈련을 경험하시게 됩니다. 음악, 미술 등 흥미를 느끼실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은 전문 요양보호사의 지도 아래 진행되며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자아를 키워드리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신체활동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트니 시니어는 전문 강사진의 세심한 케어와 자체 개발한 교구로 진행되고 게임을 즐기는 동시에 신체 건강이 함께 개선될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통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아름다운 공간에서 사교와 휴식으로 마음의 힐링을 전하고 분리형 휴게시설에서 프라이빗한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대교는 지금까지 10만 명 이상의 교사를 양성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요양보호사 교육원과 시니어 전문 교육 과정을 통해 최고의 daycare 서비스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와, 이 역시 대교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흥미롭고 체계적이네요. 이제 시니어들의 더 즐겁고 행복한 인생, 저와 함께 뉴이프에서 즐겨보시죠.
시니어 분들에겐 건강하고 활기찬 라이프를, 가족분들에겐 안심과 믿음을 드리는 최고의 공간. 시니어 New Life Solution. 대교 뉴이프.